전격 비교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갈라보면 이렇게 모양, 드디어 모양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음이 급한 레블입니다. 래뇽! 오늘은 또 뭘 리뷰해볼 거냐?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요즘 BBQ 황금올리브 순살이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황금올리브 속안심이랑 황금올리브 순살 두 가지를 같이 시켜봤어요. 뭐가 뭘지는 아직 몰라요. 저도 아직 안 열어봤어요. 아, 나도 순살 시켰는데 뭐 어떻더라 하는 영상이라기보다는 순살과 속안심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가격, 양, 식감 등등 맛은 어떤지, 모양, 단면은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각각 어떤 부위를 쓰는지, 이렇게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 전격 비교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럼 뜯어볼게요, 바로. 따라란. 요게 속안심! 딱 봐도. 얘는 짜라란. 얘가 순살이에요. 우선은 일단 먹어볼게요. 배고파서 그런 게 아니라. 속안심부터. 이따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 거지만 간단히 요렇게 생겼고요. 속안심부터 먹어볼게요. 이번에는 순살. 이번엔 이렇게 생긴 거. 이제 배가 찼으니까 이제 하나씩 맛 봤으니까 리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둘의 가격. 시킨 지점 기준으로 속안심은 17,000원이었고요. 황금올리브 순살은 20,000원이었어요. 그래서 두 개 합해서 37,000원이었는데 시크릿 양념치킨 소스 2개 주셨고, 비비소스도 2개 주셨고요. 치킨 무도 2개 주셨고, 콜라 큰 거 하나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다 해서 17,000원이었어요. 그 다음은 뭐야? 가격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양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얘는 큰 거 한 조각, 얘는 작은 거 두 조각 먹었습니다. 그 감안해서 봐주세요. 먼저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양은 이게 속안심이고요. 그리고 이게 순살입니다. 이게 조각이 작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순살의 빈 공간이 조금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죠? 상자 통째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저울이 있는 건 아니라서 살짝 주관적일 수 있는데 직접 보는 제가 느끼기에는 속안심이 양이 조금 더 많은 느낌이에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부위. 속안심 같은 경우에는 닭 가슴 안쪽에 그 안심, 진짜 속에 있는 안심살로만 이루어져 있고, 얘가 이름이 뭐였더라? 순살! 순살은 직접 살 때 여쭤봤었는데 닭 가슴살이랑 엉치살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닭 엉덩이살인가 봐요. 본질이라고도 하던데, 그래서 여기서도 아까 처음 먹었을 때는 닭 가슴살이라서 안심보다 오히려 좀 더 뻑뻑한 느낌이라서 놀랐었거든요. 근데 두 번째 조각에서는 그 닭 다리 같은 그런 촉촉한 살이었어요. 그 다음 네 번째, 모양! 드디어 모양 보여드릴게요. 속안심은 보시는 것처럼 길쭉길쭉해요. 요렇게.
뭔가 날개처럼 생기기도 했네요. 그리고 순살은 조각마다 모양이 조금 다른데요. 이거는 제 생각에 아마 엉치살 같습니다. 아니네. 내가 떼먹은 거네. 죄송해요. 요게 아마 엉치살 같아요. 이렇게 좀 바삭바삭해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이 엉치살인 것 같고, 살코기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살코기 두툼한 부분들은 다 가슴살인 것 같아요. 조각마다 모양이 조금 조금씩 다 다릅니다. 아마도 엉치살 같아요. 이거는 또 동글동글 두툼해 보이고 이건 아마 가슴살 같습니다. 단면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짠! 맞죠? 가슴살. 이렇게 결 보이는 가슴살이고, 그리고 제가 아까 엉치살 같다고 했던 거 요거는 아마도 가슴살이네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아, 요건 진짜다. 이건 진짜예요. 이거는 완전 사르르 갈라져요. 진짜 촉촉하다. 이건 손으로 진짜 촉촉해요. 요렇게 촉촉하게 야들야들하게 갈라져요. 요것도 엉치살 같다. 요렇게 좀 부드러운 말랑말랑한 살들. 이번엔 속안심 단면 보여드릴게요. 좀 살 결이 요런 느낌? 옆으로 결이 샥샥샥 보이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맛은 다시 먹어볼게요. 순살부터 엉치살이에요. 요거는 가슴살. 깜짝이야. 사실 콜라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조금만 Cheers. 이번에는 속안심. 사실 치킨을 그렇게 자주 먹는 편이 아니라서 뼈치킨이랑 비교하기엔 어려울 것 같고요. 이 두 가지 각각의 맛은 순살치킨이 튀김옷이 좀 더 두껍고 바삭한 느낌이에요. 단단한 느낌? 그에 비해 속안심은 조금 더 덜 바삭하고 튀김옷이 얇고 겉에 좀 밀가루를 바를 때 그 밀가루 농도가 좀 더 묽은 느낌? 뭔지 아시죠? 그리고 튀김 껍질에는 후추 맛이 좀 많이 나고요. 매콤할 정도로 많이 나고 꽤 짭짤합니다. 그리고 살의 느낌은 부드러움 순으로 하면 순살에 엉치살 제일 부드럽고요. 닭다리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이 속안심, 그 다음이 순살의 닭가슴살이에요. 닭가슴살 생각보다 조금 많이 뻑뻑해요. 거기에다가 튀김도 좀 더 단단하다 보니까 속안심보다 좀 더 뻑뻑하다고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둘 중에 개인적으로는 한 번씩만 더 먹어볼게요. 아, 이번에는 소스 찍어서 닭가슴살이에요.
그냥 평범한 양념 소스 맛. 이번엔 엉치살. 이 맞으려나? 가슴살이었네요. 비비 양념도 먹어볼게요. 머스타드 향 나요. 그냥 머스타드? 조금 달달한 머스타드. 이거는 머스타드랑 먹으니까 살짝 그 용가리 같은 느낌도 난다. 물론 그거보다는 씹는 결의 느낌이 좋지만 먹을 때 속안심이 좀 더 목이 막힌다고 느껴지는데 닭가슴살이 좀 더 뻑뻑한데도 얘가 아무래도 크기가 크다 보니까 더 좀 입에 꽉 차고 뻑뻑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취향은 참고로 저는 닭 다리살은 다리대로 가슴살은 가슴살대로 둘 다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튀김이 좀 더 바삭바삭하고 두꺼워서 순살. 저는 입천장 찌를 정도로 바삭한 치킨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 픽은 속안심보다는 순살이 조금 더 제 취향에 맞았어요. 다 다르겠죠? 운동하시는 분들은 또 요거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이슈에 오른 두 치킨을 비교해봤는데요. 여러분들 궁금증이 해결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이거 내려놓을 데 없네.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해두신다면 소소하게 삶의 질을 높여줄 영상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 남은 치킨들은 제 ASMR 채널도 있잖아요. 거기서 eating sound를 올려둘게요. 촬영하는 동안 식어가지고 소리가 제대로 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난다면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See you! 안녕! 시크릿 양념칩 <laughs> 다 식어가지고 소리가 날란가.